리포트 이우인 기자. 고 장자연 사건 재수사의 가능성이 제기됐다. 아울러 장자연 리스트, 장자연 유서도 다시금 관심을 모으고 있다. 장자연 사건은 지난 이천구 년 장자연이 유력 인사들의 접대 강요를 못 이겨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 장자연 리스트에는 언론사 대표, 방송사 피디, 연예기획사 대표, 제작사 관계자, 금융인, 기업인 등의 실명이 명시돼 있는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줬다. 방송사들이 단독 입수한 장자연 유서에는 어느 감독이 골프를 치러 올 때 술과 골프 접대를 요구받았다. 끊임없는 술자리를 강요받아 정신과 치료까지 받고 있다. 방안에 갇힌 채 손과 페트병 등으로 머리를 수없이 맞았고 협박에 온갖 욕설과 구타를 받았다는 기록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장자연의 성상납 의혹이 제기된 유력 인사 십 명에 대해서 혐의 없음 처분으로 종결돼 수사가 부실했다는 논란이 일었다. 장자연이 사망한 지 팔 년이 지나 재수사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된 것. 이십오일 중앙일보는 검찰 과거사위원회의 검토 사건에 장자연 사건 등 팔 건이 추가됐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검찰 개혁추진단 측은 선정 작업 중일 뿐 어느 한 건도 결정된 것은 없다는 입장이다.